오늘 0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1,252명으로 일요일 발생 기준으로는 최다 규모입니다. 국내 발생 1,208명 중 서울 413명, 경기 336명 등 수도권에서 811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비수도권 확진자는 397명으로 전체 국내 발생의 32.9%를 차지했습니다. 비수도권 확진자 비중은 이틀째 30%를 넘어서며 4차 대유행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델타 변이 감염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국내 확진자 중에 주요 변이 바이러스 검출률은 47.1%로 지난주에 비해서 10.2%포인트가 증가하였고, 그중에 델타형 변이 바이러스의 검출률은 10.6%가 증가해서 33.9%가 델타형 변이로 확인되었습니다.
수도권의 거리두기 4단계가 시행된 지 일주일이 지난 만큼 정부는 이번 주 확진자 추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 상황 자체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사회적 거리두기 자체는 조금 시간차를 두고 효과가 나타나는 조치인지라 금주의 상황이 좀 어떻게 되는지를 계속 좀 보면서 판단해야 될 거라고.
전국적인 확산세에 비수도권에서도 오늘부터 2주간 5명 이상의 사적 모임이 금지됩니다. 관광객이 몰리는 강릉과 제주는 각각 거리두기를 4단계와 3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부터 50대 초반 연령층의 백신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저녁 8시부터는 53세에서 54세, 내일 같은 시간에는 50세에서 52세를 대상으로 연령대별로 예약을 받습니다. 50대 연령층의 접종에는 당초 예정된 모더나 백신 외에 화이자 백신이 추가됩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모더나 백신의 7월 배정 물량이 이달 말에 집중돼 있어 수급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화이자 백신을 추가로 활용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안정적인 접종을 위해 접종 시기도 다음 달 25일에서 28일까지로 연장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고3 학생과 교직원 65만 명의 화이자 백신 접종은 오는 30일까지 학교별 일정에 따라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백신 1차 접종률은 31.4%, 접종 완료 비율은 12.8% 수준입니다. TBS 이은성입니다.